자, 우리가 노말을 진행할 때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끝에 부분이 조금 찌그러지거나 아니면 잘린 것처럼 보여지게 될 때가 있어요. 아니면 또는 이렇게 외부에 우리가 노말을 뽑기 위해서 이렇게 툭 튀어나온 오브젝트를 제작해 놓을 경우 이게 여기가 살짝 떨어져 있죠. 이래도 노말 잘 나오지만 근데 이게 지금 이쪽 끝에 있다 보니까 왜곡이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리고 어떤 현상이 언제 일어나는지 그거를 보기 위해서 이제 한번 쭉 해볼게요. 자, 일단 서브스턴스 페인터에서 우리가 전에 항상 얘기했던 대로 이런 박스로 돼 있는 거, 요거를 가지고 노말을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하이 폴리곤 등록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 average normal이라는 건데, 자, average normal을 키고 그 다음에 그대로 뽑으면 돌려서 봤을 때 외곽 부분이 문제가 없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문제가 없는 건가 싶었는데, 자, 요로 요렇게 와서 위쪽에서 딱 보니까 이거는 우리가 만든 거랑 모양이 전혀 다르죠. 이쪽 중간 쪽으로 이렇게 모여들고 있잖아요. 저런 현상이 왜 생기는 거냐면, 우리가 이제 박스를 이렇게 만들고 박스를 보면은 이쪽 파란색 쪽은 실제로는 이쪽 파란색에 있는 점들은 이게 그 스무딩 그룹이 끊겨 있을 때 이쪽 방향을 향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점은 하나죠. 그럼 나머지 점이라고 이야기하면 좀 이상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데, 실제로 오브젝트를 보면은 여기서 보면 저 vertex가 하나잖아요. 하나가 아닙니다. 이게 이쪽 면에 있는 vertex와 이쪽 면에 있는 vertex, 이쪽 면에 있는 vertex 이래가지고 세 개의 vertex가 한 포인트로 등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전체를 선택하고 여기 브레이크 있죠? 자르기를 해본 다음에 크기를 조금 줄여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이제 점 몇 개예요? 점 3개죠. 어? 점 하나였다면서요. 하나가 아니다. 세 개의 점이 서로 같은 장소에 모여서 그룹을 형성한다. 근데 우리는 편의상 뭐라고 부른다고? 그거를 그냥 한 개의 vertex라고 부른다. 실제로는 세 개의 vertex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면 여기 쪽의 면에서 이쪽에 보면은 이쪽이 이게 여기가 녹색이다. 그럼 여기 끊겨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쪽은 이렇게 가 있죠. 이쪽은 마찬가지로 이쪽은 이렇게 가 있죠. 이런 식으로 서로 각각의 이 vertex들마다 가지는 방향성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average normal을 쓰면 어떻게 돼요? 이게? 이렇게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자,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에서. 요게 이제 평균치예요. 평균치. 그래서 뭐다? Average normal이에요. 평균치라. 응? 평균치가 나온 거예요. 평균치가. 근데 이렇게 평균치로 해두니까 이게 넓게 보면 어떻게 돼요? 영역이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잡히고. 그래서 이만큼을 체크하는 거예요. 그 체크하는 데가 크다 보니까 이 위에 얹혀진 것도 어떻게 돼요? 결국은 이쪽에서 안쪽으로 쏜 레이에 의해서 나오는 형상이 여기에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깥쪽에서 본 게 찍히는 거예요. 즉 얘는 이렇게 보면 이미지가 맞아요. 이쪽 average normal 방향에서 봤을 때 이미지가 맞다 이거예요. 이 방향. Max 가서 볼까요? 한번? 맞죠? 이렇게 나왔잖아요. 제가 지금. 우리가 이걸 이쪽에서 보면은 카메라의 위치가 현재 여기일 거라는 거죠. 여기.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요 이미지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컨트롤 C. 맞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요? Average normal 꺼요? 자, 끄고 다시. 자, 그랬더니 이제 위에서 보니까 얘는 맞아요. 근데 반측면에서 보니까 어떻게 돼요? 중간에 끊겨 나오죠. 아니, 이게 이렇게 끊겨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끊기면 우리가 이거 노멀을 쓸 이유가 없지. 너무 심하게 끊기잖아요, 이거. 얘는 왜 이렇게 끊기냐? 얘는 위쪽에서는 이쪽으로 보는 게 맞고, 자, 이쪽에서는 이렇게 봐서 뽑았을 때 이게 맞아요. 왜? 주변이 동그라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도 동그랗게 뽑은 거 맞잖아요, 지금. 그죠? 여기가 딱 안 끊겼잖아요, 끝에가. 여기서 봤을 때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중간을 보면 문제가 생겨요. 이건 왜 그러냐? 아까 전에 이거 얘기했던 거랑 똑같아요. 얘네가 각도가 완전히 90도인 상태에서 high polygon을 보고 있다면, 자, 일로 와서 다시 이제 여기를 볼게요. Object를 이제 이거를 두 개를 겹쳐서 보면 이제 보여요, 이게. 자, 여기에 object가 high poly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으니까 이렇게 봤을 때 없는 데를 안 뽑는 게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반측면에서 보면 없는 것들끼리 모여가지고 이렇게 선을 이뤄버리는 거예요. 근데 노멀 방향에서 볼 때는 그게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우리가 노멀 방향을 바꿔줄 map을 그리는 방식, 즉 skewing 방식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면을 많이 줘서 그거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첫 번째 면을 많이 줘서 해결하는 방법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면을 많이 주는 방법. 요렇게 면을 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진짜 별거 없는데 그냥 외곽 쪽에 한 번 더 둘러주면 돼요. 요렇게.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거를 여기에서 노멀 방향을 체크하는 방법이 있는데 Edit Normal을 켜보면 됩니다. 자, 이제 켜보면 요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으면 돼요. 왜? 자, 위쪽 면은 위쪽을 보고 있죠. 여기는. 여기 노멀은 위쪽을 보고 있잖아요. 위쪽. 그죠? 그리고 이제 바깥쪽은 이제 바깥쪽을 보고 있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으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이거를 이쪽에서 저 object로 노멀을 뽑아 보겠습니다. 이번 average normal 끄고 뭐 켜도 상관없어요. 엣지가 많기 때문에 변화가 거의 없어요. 그죠? 껐다 켰다 하는데 큰 의미를 주지 않잖아. 여기를 넉넉하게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이 정도 주고 그다음에 그대로 뽑아. 자, 그리고 바깥쪽 와서 봤더니 끝에는 충분히 동글동글하게 나왔고, 됐죠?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됐죠? 양쪽 다 봐도 문제 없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제가 없게 된다. 이런 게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가 있다고 그랬어요. 뭐다? 내가 그 뽑고 싶은 부분을 체크해서 그 부분만 수정될 수 있도록 한다. 그게 이제 뭐다? Marmoset에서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Marmoset에서 쓰는 방식을 보기 위해서 Marmoset 노말 뽑는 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서 low polygon, 그리고 high polygon, 그리고 bake. 그 bake에서 low polygon은 하나를 복사해 두고, 복사한 걸 로우 밑에 두고, 하이는 그냥 하이 그대로 쓸 거니까 하이 밑에 두고 이렇게. 그 다음에 그냥 하이는 여기는 썼으니까 지우면 되고, 여기는 안 보이게 해두면 되고, 반쪽만 해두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bake 프로젝트 가서 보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노말 체크되어 있고, 그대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그냥 뽑으면 어떻게 나오는지도 봐야 되니까. 자, 그리고 뽑기는 어디서 뽑냐? 버튼이 어딨냐? 여기 있어요. Bake. High, low 저장, 로우 등록했고, 하이 등록했고, bake. 자, 어디로 이거 찍혀 나오게 하겠습니까? 했는데 저는 그대로 같은 폴더에 그 bake 이름을 오늘 날짜로 해서 구분을 하도록 할게요. 자, 했더니 bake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똑같이 오늘 날짜를 적어서 구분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대로 넣고, 여기 노멀에다가 지금 구워서 나온 노멀을 여기 있죠? 그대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가 보여지게 해두면 이렇게 나왔는데, 바깥쪽은 잘 나왔는데 위쪽은 어떻죠? 안 나왔죠? 이거 왜 그래요? 여기서 보면 이제 바깥쪽 체크하는 범위가 있죠.
자, high를 잠깐 켜가지고 보면 high가 여기 바깥에, 범위 바깥에 있죠. 안 찍힌 거예요. 그럼 어떻게? 케이지를 증가. 자, 케이지를 증가해서 이제 충분히 뽑히도록 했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bake 했죠? 그 다음에 high 끄고. 자, 그래도 찍긴 찍었는데 또 어떻게 됐어요? 처음처럼 됐죠, 또. 이렇게. 그래가지고, 네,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증가시켜서 이렇게 해주고, 색깔도 조금 더 진하게 넣어서 이렇게 해주면 어느 쯤이 나올려나. 이게 잘 보이죠? 아까와 같은 모양이 돼버렸죠. 이렇게 안쪽을 향하고 있잖아요. 여기만 이렇게 나오게 하고 싶지 않다 라는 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주냐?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보면 show skew라는 게 있어요. 를 찍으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면 paint skew가 있어요. 찍으면 이렇게 skew map에 대한 게 이렇게 나와요. 내가 여기를 찍어 보니까 여기가 지금 어떻게 돼요? 빨간색으로 되면서 이렇게 까만 점으로 보여져. 여기만 지금 노멀 방향을 위쪽으로 하게 해서 왜곡이 없게 하겠다라고 checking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여기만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만 지금 따로 필요한 데가 여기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체크하고 떼보니까 지금 어떻게 됐어요? 바로 위쪽을 향하게 됐죠. 이러면 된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결이 됐죠. 현재 보기로는 이렇게 보였는데, 근데 이거를 노멀로 꼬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bake를 눌러줍니다. 한번. 그래서 이걸 그대로 고정을 해주고, 요렇게 고정되어서 뽑힌 노멀 맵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skew map이. 요러면 이제 맵이, 아니, 요러면 이제 자, wireframe을 이렇게 켜보면 면이 가장 적은 상태에서 그대로 체크가 돼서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해결 방법이 이제 로우에서 skew를 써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면을 쓰는 방법이랑 아예 엣지를 넣어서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요거 칠해서 해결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두 가지를 보고 빠른 걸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많지 않고 굉장히 정확하다. 그럼 이걸 쓰는 게 낫고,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너무 많고 서로 떨어져 있고 구역구역 나누어져 있다. 그러면 그냥 면 나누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쓰면 이렇게 노말을 큰 무리 없이 왜곡 없이 이렇게 다룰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봤습니다.